여름엔 에어컨 없으면 못 살죠. 근데 전기세 폭탄은 더 무섭다고요. 오늘은 에어컨 전기세 확 줄이는 진짜 꿀팁 제습 모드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에어컨을 켤 때 대부분 냉방 모드를 먼저 누르시죠. 그런데 말입니다. 냉방보다 더 시원하면서도 전기세를 아낄 수 있는 버튼이 있어요. 그게 바로 제습 모드입니다. 제습 모드는 실내 습도를 낮춰서 체감 온도를 더 낮게 느끼게 해줘요. 그래서 온도는 26도여도 마치 24도처럼 시원하게 느껴지는 거죠. 게다가 냉방 모드는 압축기가 계속 돌아가지만 제습 모드는 압축기를 간헐적으로 작동시키기 때문에 전기 소비가 훨씬 적습니다. 한국에너지공단 실험 기준 제습 모드는 냉방보다 전력 소모를 무려 30에서 40%까지 줄여준다고 해요. 그럼 제습 모드 어떻게 써야 제대로 쓸 수 있을까요? 첫째, 외출했다 돌아와서 실내가 너무 덥다면 한 번은 냉방 모드로 온도를 낮춰주세요. 둘째, 이후엔 제습 모드로 유지하면 전기도 아끼고 쾌적함도 유지됩니다. 셋째, 선풍기랑 같이 쓰면 체감 온도는 더 시원해지고 전기세는 더 줄어듭니다. 에어컨만 잘 써도 여름 전기세 정말 확 줄일 수 있어요. 올여름은 제습 모드랑 친해지세요. 전기세가 달라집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다음 꿀팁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전기세 아끼는 꿀팁 다음 영상에서 또 알려드릴게요.